구매해서 자, 일단 S, 에스에스나 S가 뜨는 게 제일 유용하긴 한데 어쨌든 에이비씨도 확률이 있으니까 개인적으로는 에스에스가 뜨면 좋지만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챔스 노리면서 가려고 하거든요. 가능하면 한번 가보죠. 돌려보면은 답 나오겠지. 오케이. 아, B다. 어? S? 에스에스? 오! 이야. 한 번에? 한 번에 에스에스가 된다고? 그니까요. 영 점 사구, 영 점 사구일 퍼센트 지금 방금 됐거든요? 이야. 지린다. 오케이. 이번 거는 유튜브 아이템 레시피. 얘에서 백억이 뜨려면 한 이십억? 아, 다 점심, 점심 타임에 킨 거라. 저녁에 할 거야, 저녁에. 아, 여기서 십억 대충 대략 십억 정도 예상을 하고 오화까지 뜨면은 이십억까지. 일단 그래야 조금 <laughs> 강장 중요해요. 이런 거 이런 거 잘 떠줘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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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다. 에이씨, 이거 아니다. 아, 진짜요? 아, 이거 뭐야. <laughs> 육천만 원인데 뭘 축하해. 아이씨. 오케이. 나머지 두 장 오십오, 오십오. <laughs> 절대 안 뜰 것 같아, 이거. 오십오, 오십오 어떻게 또 현실적으로, 씨, 확률이 말도 안 되죠. 아니, 근데 치차리토 좀 에반데. 육천만 원짜리 에바지 않아요? 강화죠, 강화재료, 강화재료. 아니, 강화재료를 왜 엿다가 주는 건데? 아이씨, 잠깐만. 이십일 토티 떠야 되죠, 이- 여기서. 이십일 토티 떠야 확실히 이득이긴 한데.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이미 거기서 운 다 쓴 거 아니에요? 에스에스에서? 에스에스에서 운 다 쓴 거 아니에요? 오케이, 갑시다. 이십일 토티? 이십일 토티가 제일 무난하긴 하죠. 이십일 토티? 아, 토티. 근데 브라질 골키퍼 <laughs> 에데르송. 아, 이거 조금 손해인데. 이게 오, 아, 이거 약간 손해 아니에요, 그래도?
아, 그러니까 이게 모르겠어요. 지금 맨시티 그래요? 아, 그러니까 맨시티 떡상 얘기를 하면은 그래도 괜찮긴 한데, 그래도 지금 당장 아씨 십억 이하면은 빡쳐서 몇 판 하긴 해야겠는데. 갑시다. 잘 뜨면은 좀 어? 한 오십억? 오십억? 오, 엠씨예요? 엠씨 폴란드 레반? 알비? 알비 뭐야? 야, 미쳤다. <laughs> 야, 이게 뭐야? 칠억까지밖에 안 떠. <laughs> 야, 이거 개 하자인데요? 이게 뭐야? 야, 십억도 못 채웠어, 씨. 야, 십억도 못 채웠어. 아, 십억 채웠네. 치차리토. 야, 치차리토 바로 제물로 쓸 줄은 몰랐네. 자, 이걸로 가서 가서 구십구 되면은, 아, 오카니까 백이겠구나. 자, 제물도 성공했겠다. 한번 가봅시다. 자, 사에서 오카, 사에서 오카, 사에서 오카, 사에서 오카! 그렇지, 좋아요. 자, 그럼 아까 그 수비수 제가 잘못한 거 액땜 했죠? 좋죠, 이거. 이 정도면은, 어? 액땜 한 거죠. 아, 진짜, 이- 강화할 때만, 요즘 금, 요즘 은카 잘 돼가지고, 은카.